메트로경제 AI 뉴스입니다. 나무와 사람이 옷을 바꿔 입는 11월, 전통시장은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요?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환경 속에서 전통시장 역시 더 이상 지원의 대상이 아니라 새로운 활로가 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. 위기를 기회삼아 더 똑똑해지고 있는 전통시장의 모습은 어떨지 원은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이제 이런 스마트 시장으로 통해 가지고 랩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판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, 뜻이 이렇게 해서 가지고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우선 선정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해보고 싶다, 그런 열의를 가진 사람들을 갖다 먼저 했지.
네네네네. 아, 아. 예, 예. 그러니까 요 스마트폰 앱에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?
거기 올라와 있어.
거기서 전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?
예, 예, 예. 갖고 가서 포장만 하고 여기서 이제 창고에서 3시에 갔다가 바로 그냥 배달도
네네. 요거 통해서도 배달, 앱을 통해서도 배달도 하고.
SNS 및 뉴스 등을 통해 전통시장의 유명한 맛집들이 홍보되면서 전통시장을 즐겨 찾는 젊은 세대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온라인 플랫폼 탑승 등 다양한 수단을 통한 전통시장의 스마트화는 비대면 시대의 소상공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앞으로의 전통시장 활성화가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정민향 AI 아나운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